안녕하세요. 다육스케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 이천에 있는 옥천도요 자기야에서 사온 다육이 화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2, 3주쯤 지나면 이제 무더위가 가시고 분갈이를 해주어야 될 다육이들도 있기 때문에 이천에 간 김에 이렇게 화분을 사가지고 왔습니다. 하나씩 보실게요. 이 화분은 크기가 좀 있어서 합식을 해주려고 이렇게 산 화분인데요. 큐빅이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예쁘죠. 색깔도 자주 색깔도 예쁜 자주 색깔이에요. 네, 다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합식을 해주려고 산 화분. 네. 자, 요 고급진 무늬를 가지고 있는 화분. 여기에 어떤 다육이가 심어질지 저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이렇게 가운데에 그림에 또는 옆에까지 이렇게 큐빅이 박혀있는 엄청 신경 쓴 듯한 그런 화분. 요 중에 가격도 가장 있는 화분입니다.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옛날 우리 유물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닌가요? 네, 요 화분에는 키가 좀 있는 목대가 있는 다육이를 심어줄 예정입니다. 귀엽죠? 이 화분은 전에 제가 사가지고 왔던 요거보다 큰 화분이 있었는데요. 그 화분에는 아메스트로를 심어주려고 아직 사용을 안 했거든요. 9월 달에 아메스트로 심어줄 예정입니다. 이 화분에는 지금 요 얼굴 하면 생각나는 다육이 있지 않나요? 소인재, 유접고, 이런 다육이들을 여기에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화분을 골랐답니다. 네. 창다육 심기 좋은 화분. 사이즈가 대형은 아니고요. 이렇게 중형 사이즈의 창다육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개 드렸는데요. 창다육이나 아니면 에케베리아 속 다육이들 크기가 있는 품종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무난한 화분이었고요. 그리고 이 두 다육이 화분은 엄청 투박해 보이죠? 이런 화분을 선호하시지 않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투박하고 단색의 색상을 띠고 있는 그런 다육이 화분을 선호한답니다. 그래서 요 화분에는 일반 에케베리아 속 다육이, 그리고 요 지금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정말 투박하죠. 네. 국민이들 여러 개 합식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화분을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화분 말고도 제가 이렇게 3종, 색깔만 다른 다육이 3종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, 이 화분은 국민이를 심어서 선물을 한다든지 이럴 때 쓰려고 제가 이렇게 귀여운 이런 화분을 사가지고 왔고요. 네, 불을 가지고 온다는 부엉이 화분도 이렇게 두 개 드렸습니다. 너무 귀엽죠? 네. 그리고 화분 크기도 국민이들 심어서 선물하기 딱 좋은 사이즈들의 화분입니다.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화분. 네. 그냥 무난하죠. 사이즈도 무난하고 심기도 좋고 이렇게 해서 구입했고요. 옥천도요 자기야에서 사온 화분에 심겨질 다육이들의 모습은 또 다른 영상으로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